오늘도 비 온다. 그래서 학원으로 놀러왔어요. 오자마자 신나게 뛰어다니는 중. 아빠도 신나게 뛰어다니는 중. 비가 올 거면 확 오던지. 애매하게 오다 안 오다 하네요.
빼롱.
엄마가 피아노 때려요.
제가 봤어요.
피아노가 아프다고 소리쳐요.
막 띵띵 울어요.
엄마가 피아노를 때리고 있다고 생각하나?
내가 분명 들었어.
어이가 없네.
엄마, 초코가 이상해.
초코야, 지금 뭐해?
왜 저래?
하루야 손.
아빠, 내가 대신 줄게.
후이씨.
왜 나한테 그래? 너 일로 와봐.
얘들아, 엄마 지금 바닥 청소 중인데.
끼지 마.
엄마는 청소 중인데 옆에서는 털 날리는 중. 그저 애들처럼 신나 있답니다.
우리 간식 먹장.
간식정.
까까 하나만 줬대연.
대신 얌전히 있어야 돼.
아빠 문 열어줘.
집에 가기 전에 한 번에 청소하자.
좋은 생각.
놀이터에서만 놀다가 학원에서 노니까 덥진 않네요.
시원하니까 좋지?
엄마가 있는 곳은 다 좋아.
어딜 가나 엄마 바라기 우리 데이즈.
엄마 옆에 꼭 붙어있기.
우리 데이즈 이뻐 죽겠어.
쉬어도 꼭 엄마 옆에서 쉬고 있답니다.
데이즈는 엄마만 좋아해.
그래서 재밌는 놀이를 시작해봤어요.
엄마가 갑자기 쓰러진다면?
엄마, 눈 좀 떠봐.
신발 먼저 벗겨야 돼.
기도 확보하고 인공호흡 실시.
정신 차리세요.
아씨, 걔 아파.
우리가 살렸다.
아파. 당신 차례야.
아이고, 나 죽네.
저기요, 환자분, 정신 좀 차려봐요.
초코야, 너 발톱 많이 아파.
재밌어서 한 번 더 해봤어요.
내가 끌고 갈게. 내가 끌고 갈 수 있다.
진짜 정신없네요. 힘없이 돌아가는 엄마.
하루야, 엄마 데리고 어디 가려고?
병원 가야 돼.
응. 하루야, 이제 그만.
엄마가 쓰러졌는데 다들 노느라 바쁘구만.
우리 하루밖에 없네. 엄마 바라기들이 다 어디 갔나?
연기하는 거 알고 있었어. 엄마 바보.
초코 펴.
아싸.
즐거운 초코의 개인기.
아빠 등 올라타기.
가르친 적은 없는데 하더라고요. 자기 이뻐해달라고 할 때라는가, 놀아달라고 할 때라는가, 집에 가고 싶을 때 이렇게 아빠 등에 어부바를 한답니다.
갑자기? 얘들아 돌 아니 아빠 굴러가유.
갑자기 왜 구른겨?
그냥 나도 관심이 받고 싶었어. 아빠가 좋아.
엄마가 좋아?
과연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? 초코랑 하루는 아빠. 아, 데이즈. 올 듯하더니 결국 첫 판은 아빠가 이겼다. 그럼 이어서 두 번째 판.
다들 아빠를 따라와.
다들 안 가는데. 이번엔 엄마가 뛰어가 볼게. 뭐야, 왜 다는 건데?
결국 엄마가 이겼네. 근데 왜 눈물이 나지? 너희랑 안 놀 거야.
얘들아, 너희 아빠 지금 삐진 거 같은데.